안녕하셔요. 부산시 해운대구 우동 1549번지 해운대비스타동원 101동 40층 4001호 35평 아파트 경매입니다. 해운대비스타동원은 부산도시철도 2호선 해운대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업무시설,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101동 45층 중 40층 4001호 35평 방 3개 욕실 2개 동향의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이며 총 2동 504세대 수의 634대 주차수이며 사용 승인일은 2019년 10월이며 건설사는 동원개발이며 감정가 9억 3,700만에서 1차 유찰되어 2차 시작가는 6억 5,590만에서 시작하며 2차 매각일은 2025년 10월 21일이고 부산 동부지원 경매 7개에서 진행하며 임차인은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으며 권리 분석에서 낙찰 및 명도 그리고 경락잔금 대출까지 최저의 비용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법원 등록업체인 일사천리 경매입니다. 소득 증빙과 무관한 경락잔금 대출도 낙찰가의 80% 한도 내에서 가능하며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일사천리 경매로 문의주세요. 010-3468-0400입니다.